안녕하세요. 배달 라이더 출신 변호사 이동호 변호사입니다.
아, 혹시 배달은 언제 하신 거예요?
변호사 시험 끝나고 생활비도 없고 취업 전이니까 돈을 좀 벌어야 돼서.
네. 궁금한 게 그때는 기본 단가가 얼마였어요?
어, 그때 셌죠. 코로나 때였잖아요.
아,
그때 쿠팡이츠가 이제 막 시장에 들어올 때였어서 피크 때는 뭐 만 이천 원 이렇게 했었죠.
음,
근데 그 뒤로 이제 많이 라이더 분들이 유입이 돼가지고 수요 공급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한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지금 얼마죠?
네. 아, 지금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이 한 건에?
지, 지방이 이천이백 원이고 서울은 이천오백 원이요.
아, 진짜 많이 내려갔네요.
최악 단가는 지금 천이백팔십 원까지 떴거든요.
아, 진짜 너무 많이 떨어진 게 그때는 최저 내려갔을 때 삼천 원 정도였어요.
이번에는 배달도 포함되는 건데 넓게 보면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할 게 있을 것 같아요. 아파트 주차장이나 아니면은 어디 뭐 주택가 주차를 할 때 항상 좀 마찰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오토바이가 왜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냐, 짱 박아둬라, 아니면 오토바이는 여기다 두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푸대접을 받는 경우가 있고, 저희 아파트 지하 주차장만 해도 오토바이는 지하 주차장에는 대면 안 됩니다라는 에이포 용지를 붙여놨어요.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 이륜차는 바퀴만 두 개지 사륜이랑 똑같이 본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마라 말을 해도 되는 건가요?
이륜차가 쏘나타보다 비싼 이륜차도 많잖아요.
그렇죠.
<laughs> 다른 차보다 비싼 오토바이도 허다합니다.
네.
그러면 이륜차를 주차하지 못하게 하면 될까요? 안 되겠죠.
안 되죠.
어, 그래서 그 구분은 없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륜차가 비교적 공간을 적게 차지하고 가액이 낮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어, 그런 시각을 가지게 되는 건데요. 그렇게 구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그런 건 있겠죠. 아파트 주민들 사이의 약속이라든지 뭐 입대위에서 그렇게 정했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요즘은 또 이륜차 전용 주차 구역도 많이 생겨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약속들이 있다면 지켜야 되지만 원칙적으로 이륜차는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판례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입주자 대표 회의도 임차인을 방문하는 이륜차의 주차를 방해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입주자 대표 회의에서 그걸 제한하고 싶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임차인이나 거주자들을 위해서 방문하는 이륜차의 주차 행위 등을 방해하면 안 된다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주차장법에 이륜 자동차 전용 주차 계획을 일정 비율 설치해야 돼요. 새로 이렇게 하려면은.
음.
그래서 아마 주차장을 보시면 이륜 주차 전용 구역이 있으시면 거기 주차하는 게 맞습니다.
아.
근데 대부분의 주차장에는 이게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전에 지어졌던, 그러니까 이 법이 제정되기 이전에 지어졌던 건물은 주차구역, 전용 주차구역이 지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차구역에 대도 되는데, 좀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건물들은 잘 찾아보시고 이륜차 전용 주차구역이 있으면 거기에 대는 게 원칙적으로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다만 이제 해당 건물의 관리 규약이나 이 주차장 이용 규칙을 정할 수 있거든요.
네.
대단지의 경우에는 그 관리 규약에서 일부 제한하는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서 이거는 건물마다 아파트마다 조금씩 다르게 적용됩니다.
아, 그럼 제약이 될 수 있기는 한 거죠.
예, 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그냥 막 큰 소리 치면 안 되겠네요.
예.
그럼 일단은 뭐라고 이 컴플레인이 들어오면 아, 그러면은 만들어 주세요라고 일단 말을 해볼 수는 있겠네요.
음, 음.
음, 그렇죠. 여기가 이륜차 전용 주차 구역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지 전면적으로 컴플레인을 할 수 있고, 그게 없다면 아 그렇다면 주차 구역을 이용해도 되는 거가 당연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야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무작정 급발진 하지 마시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불편한 심기 드러내는 정도만 하면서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 때문에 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이게 바이크 갤러리라고 있어요. 거기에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올라오는 게, 내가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알쓰리 같은 거 주차해놨는데 알쓰리 그 윈드스크린 거기다가 테이프로 에이포 용지 딱 붙여놔가지고 오토바이 빼세요, 아. 이런 거를 붙여놨다, 열받는다, 한판 할 거다, 뭐 이런 글이 종종 올라오기 때문에 그럴 <laughs> 경우에 아 만약에 이게 위법이 아니라고 하셨으니까 뭐 재물 손괴로 고소를 한다든지 이런 게 가능할?
그 붙인 것만으로 재물손괴는 좀 애매하고 효용 가치를 해야 되거든요, 재물손괴라는 게. 그러면 그거를 이동시켰을 때 재물손괴가 될지 그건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에이포 용지를 붙인다는 것만으로도 얼만큼 오토바이가 효용이 낮아졌는지 이것도 좀 판단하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스티커를 붙였는데 쓰리엠이야.
<laughs> 어.
안 떼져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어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돼요 그게?
예. 오토바이에 스티커를 붙이는 게 오토바이의 작동에 관해서 혹은 재물 손괴가 얼마만큼 일어났는지는 좀 애매할 수 있거든요.
음.
다만 그게 너무 강력한 스티커를 붙인다거나 이러면 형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 외에 오토바이에 청소를 하는 비용 이런 것들은 민사적으로 문제 삼을 수 있죠.
네.
다만 여기서 소송 가액이 작으면은 그런 갈등 해결 비용이 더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칙은 아시되 웬만하면 현장에서 원만하게 해결하는 게 제일 그렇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니까. 하지만 우리 바이크 갤러리 여러분, 아니면 바투메 여러분, 내가 오토바이 타는데 손해배상 하고 싶다, 너무 약이 바짝 올라서 이돈호 변호사님 찾으시면 됩니다. 돈이고 뭐고 지금 이건 조져야 돼, 한판 해야 돼, 이럴 경우에는 우리 이돈호 변호사님에게 연락을 주시면 또 바이크를 타시는 분이기 때문에 바이크가 그 알쓰리랑 스톤알라 다 있으신, 아 지금 매니아이시기 때문에 리터급을 타시는 분이기 때문에 공감도 잘 되고 소통도 잘 되고 감정이 뭐보다, 이거 바이크 안 타는 사람 변호사한테 물어보면 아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요, 그냥 넘겨요 하는데, 바이크를 사랑하는 사람, 거의 내 여자친구, 그 막 그 아타샤라고 하나요?
주시면서. 아, 네. 네, 맞아요. 알고 계시네. 예. 아, 네. <laughs> 아, 그렇죠.
그 애니 캐릭터 문신하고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여자친구급으로 감정이입이 되어 있거든요.
아. <laughs>
그러신 분들은 이돈호 변호사님께 문의를 하면 정말 진정성 있게.
아, 그러니까 저도 바이크 때문에 서름 받았던 게 떠오르네. 다들 그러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싸우셨을 거예요. 아, 걸어가세요, 거기.
아, 그러니까요.
오토바이 치우세요. 그 옆에 대세요. 와. 저도 배달할 때 그때도 그런 고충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강남 쪽에서 단가가 높아서 많이 배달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강남에서 이제 콜 잡고 이랬었는데, 그때도 강남 쪽에서는 또 까다로우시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여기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거기 좀 부자 동네가 까다로워요, 맞죠?
천룡인 아파트라고 있죠. 천룡인 아파트라고 있을 정도로 어려운 동네죠.
<laughs> 그래서 아, 거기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걸어서 가야 되는데 너무 멀어.
아,
아, 아니 근데 진짜로 저는 그 아파트 대단지인데 앞에 대야 되는 데 있죠. 근데 진짜 힘들잖아요. 그런데 보면 막 저녁 시간에 보면 오토바이가 주르륵 서 있어. 아, 뛰어가고 힘들잖아요.
아 너무 힘들죠.
그리고 예. 그리고 그런 것도 힘들어요. 제가 기억해 보면 신림동 꼴짜기에 다세대 빌라 이런 게 하나 걸리잖아요. 그러면 오토바이가 <laughs> 끝까지 올라가서 엘리베이터 없는 계단 오 층 뭐 이런 거.
아, 아이고야. 그래서 지금 허벅지가 <laughs> 허벅지가 엄청 두꺼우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그 경험 다 있으실 거예요.
아, 이게 변호사랑 이렇게 소통이 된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 변호사 중에 배달기사 출신이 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어려운 일 생기시면 연락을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